시장을 한 발 앞서가는 스마트한 재테크 길잡이, 장중시와 시장 이슈 점검이 한 곳에. 주챔 전문가들의 실시간 무료 종목 추천과 무료 종목 상담, 증권사의 주식 테마 정보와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는 주식 챔피언 알에스에스. 여기에 라이브 방송까지 설치해서 경험해보세요. 주식 챔피언 앱.
예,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저기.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laughs> 아, 휴켐스.
휴켐스요?
예.
매수가는요?
이만 오천이백 원.
이만 오천이백 원이요?
예, 예.
네, 휴켐스 보도록 할게요. 오, 잘 사셨네. 아버님이 사셨어요, 이거요?
예, 예.
어, 잘 사셨네요. 주식 잘 하시는데요? <laughs>
글쎄, 요새 좀 많이 올라가가지고 어떻게 할까 그랬는데. <laughs>
어, 이거 따라가신 거예요? 잘 보시네요, 주식이요.
예.
이거 보고 있다 사신 거죠?
예, 예.
어, 주식 하신 지 오래 되셨어요?
아, 봄에 샀어요.
아, 봄에 사셨어요? 되게 오래만에.
두 달, 두 달 좀 넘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 자리라 나쁘진 않아요.
예. 예.
위쪽으로 좀 더 열려 있거든요.
아, 그래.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수익이잖아요, 지금요.
예.
그죠?
예.
이게 팔기 전에는 수익도 아니에요, 아버님. 내가 팔아야 수익이 되는 거잖아요.
아, 그래.
그죠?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예, 그죠? 이게 주식의, 예, 그게 가장 중요해요.
<laughs> 바로 얘기 되지.
어, 내가 이렇게 수익이 난 상태라면 어, 내가 눈으로 보고 있어서 내 머릿속에서 뭐라고 얘기하자면 이게 빠지더라도요.
예.
아, 나는 아직 수익 중이야 라고 생각해서 팔지를 못해요. 그럴 수 있죠.
아, 그렇지.
예.
<laughs> 예.
그래서 뭐냐면 제 지론은 그래요. 지금 수익을 챙겨가면서 주식을 싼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한 번에 큰 탑을 쌓을 수가 없어요.
예.
그건 모래성이 돼서 확 없어져요.
아, 예.
근데 한 땀 한 땀 쌓아가서 주식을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낸다면 그걸 쌓, 쌓아가는 매매를 한다면 정말 단단한 쌓, 탑이 쌓여지거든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저 같으면 저는 여기서 반 정도 덜어내요.
아, 그래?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놓고 지켜볼 거예요. 왜 그러면 신고가라 굳이 팔 필요도 없고 신고가 매매가 더 낫거든요.
아, 아,
어차피 박스권을 긴 시간 동안 뚫은 자리라 조금 더 레벨업이 될 수 있는데 이랬든 저랬든 내가 기다릴 때 십오 퍼센트 정도 줄이면서 매매하는 게 어떨까요?
아, 그래. 음. 아, 그러지.
그러면 좀 편하게 매매할 수 있잖아요.
예.
그죠?
아, 그렇지.
어, 챙겨놓고 어, 욕심을 딱 내려놓고 아, 나 십오 퍼센트만 수익 냈고 나머지는 들고 갈 거야.
예. 예. 예.
이렇게 전략이 더 나아요, 아버님.
아, 그렇지.
그 마음이 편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 예.
그죠? 어, 만약에 계속 들고 있다가 떨어지면 또 불안하고 그래서 저 같으면 저는 매매 기준이 그래요.
<laughs>
이렇게 팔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또, 또 내려갈까봐 또 이제 <laughs> 불안해가지고 팔을 뚝 빨까 그러는데.
네, 팔으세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덜어내고 반만 갖고 가세요.
아, 그래.
그러면 좀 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 알았습니다. 예.
그러지 않으면 급해서 심리적으로 주식은 심리 싸움인 거잖아요.
그렇지. 예.
맞잖아요. 그죠?
예, 그렇지.
네, 심리가 강한 사람은 주식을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예,
근데 약한 사람들은 떨려가지고 어떻게 축축 팔게 돼요.
예.
그래서 이런 자리가 왔을 때는 매도하는 게 더 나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참조하시고요.
그래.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상관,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느 종목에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현대로템요.
매수가는요?
이십, 이만 원에 이십 퍼센트요.
이만 원에 이십 퍼센트요?
예, 예.
아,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수익 많이 나셨는데요?
예, 예.
그죠?
이거 팔아야 될지 어떻게 갖고 가야 될지.
에, 저 같으면 어떨까요? 같아요. 팔아요.
<laughs> 아, 이거 팔아야 돼요?
아, 저는 팔아요. 예.
아,
왜 그러면 다음에 또 사면 되죠. 그죠?
아, 그럴까요?
지금 불안하시잖아요. <laughs> 그죠?
예, 자꾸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뭐.
어, 행운이 왔어요, 나한테. 그럼 행운을 잡는 사람들, 그냥 잡지 못하는 사람들 두 가지로 나눠져요.
예, 예.
근데 내가 지금 시장이 별로 안 좋은데 현대로템을 사서 수익이 되게 많이 났어요.
예.
그죠?
예.
이거를 챙겨와야 내 거가 확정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이라 테마로 끝나버려요.
예. 어.
우리 옛날에 잘 봤죠. 정치 테마 같은 경우 막 급등을 하다가 막 두세 배 올라갔다 어떻게 돼요?
예.
결국은 있잖아. 팔지도 못, 팔지도 못하고 저 밑에까지 또 떨어져 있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 예.
그죠?
예.
역시 원래 그래요. 그래서 수익이 났을 때는 챙겨오는 전략이 훨씬 더 나아요. 왜?
아,
다음에 또 사면 되잖아요. 그죠?
아,
맞잖아요. 근데 불안할 것도 없어요. 수익을 챙겨놓고 지켜보다가 나중에 빠지면 또 사면 되고 어, 쉽게는 꺾이진 않을 건데 저는 수익을 챙겨가면서 갈 거예요.
예. 아,
저라면 어, 제 기준에서는 오늘 매도해버려요. 수익 챙겨보고 좀 편하게 지켜볼 거예요.
아, 그럴까요?
예, 저는 그래요. 예, 근데 살아있어요.
혹시나 또, 또, 예, 매도했다가 또 다시 올라갈까봐 그게 항상 불안합니다.
그러면 떨어지면 어떨까요? 아, 그때 팔 걸 그렇게 되겠죠.
예, 그렇죠.
<laughs> 어, 우리 사람이란 건 그죠.
예.
주식 투자자 그래요. 아, 이거 팔는 거 올라가면, 어, 올라가면 막, 어우, 더 올라가는 거 왜 팔았지? 떨어지면 어때요? 어우, 잘 팔았어. 이렇게 되잖아요.
예, 그럴 것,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평정심이라고 그래요.
예.
어, 왜 그러냐면 내년에도 주식해야 될 거고, 십 년 후에도 하실 거고, 평생 하실 거잖아요.
예.
그죠? 이런 기회가 나한테 마-, 매번 올까요? 매번 안 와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때 기회가 왔을 때 딱 챙기는 사람이 됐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큰 수익인 걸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예, 예.
예, 그렇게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